푸애짱이에요. 어제 제가 선수핑기지 방사장 지도에 대한 영상을 올려드렸지요. 이 영상에서는 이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드리려고 해요. 먼저 제가 올려드린 쇼츠 영상을 먼저 보시지요. 방금 중국 SNS에 올라온 글인데요. 3월 20일자 선수핑 방사장 지도예요. 그런데 여기에 푸바오라고 표시가 되어 있네요. 제목에는 이렇게 쓰여져 있어요. 이 영상을 보시고 많은 분들이 푸바오 공개가 임박했다는 것을 아실 수가 있으셨지요. 그런데 댓글을 보니 이것이 사실이 아니다라는 분이 간혹 계시더군요. 그 이유가 우선 이 방사장 지도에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다는 것을 보신 것 같더군요. 자, 그러면 기존에 우리가 보았던 이 방사장 지도를 올리는 곳은 선수핑 기지일까요? 먼저 이 부분을 체크해 드릴게요. 선수핑 기지의 방사장 지도는 이곳에서 계속 올려주었던 것인데요. 이 글을 쓰신 분의 IP를 보면 구이저우성에 거주하시는 분이더군요. 구이저우성은 쓰촨성에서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는 곳이에요. 약 500km나 떨어져 있는 곳이지요. 즉, 이 방사장 지도는 선수핑 기지 측이 아닌 개인이 지속적으로 올려주고 있었던 거예요. 또한 3월 20일 방사장 지도는 보시다시피 오후 1시 19분에 작성해서 올려주셨지요. 그리고 시간이 한참 흐른 후 또 하나의 방사장 지도가 보이더군요. 이 방사장 지도가 최신 방사장 지도였다고 판단한 근거를 이제부터 보여드릴 거예요. 이 방사장 지도는 기존에 우리가 보아왔던 지도와는 모습이 조금 달랐지만 이 지도를 올려주신 분의 IP를 체크해보니 쓰촨성에 거주하고 있더군요. 바로 푸바오가 있는 선수핑 기지가 쓰촨성에 있지요. 또한 글을 작성해서 올려주신 시간을 보니 오후 5시 38분이더군요. 그렇다면 이제 두 개를 비교해보면 어떤 것이 최신 정보인 것이지요? 당연히 뒤에 올린 방사장 지도가 최신 정보인 것이지요. 물론 이 방사장 지도에 푸바오라는 이름을 쓰고 그 옆에 영업하지 않음이라고 써놓았지요. 이것으로 보아 중국에서도 이미 이 방사장을 푸바오 방사장으로 인지하고 있다는 뜻이겠지요. 제가 이 영상을 만든 이유는 가짜인 것을 올린 것이 아니라 올릴 만한 근거가 있었기 때문임을 알려드리기 위해서예요. 저는 지금까지 이런저런 팩트체크를 해왔던 사람으로서 사실이 아니라는 것을 올렸다면 바로 인정을 하겠지만 충분한 근거와 좋은 의도를 가지고 올린 영상을 문제시하지는 말아달라는 생각으로 영상을 만들었네요.